안녕하세요. 원래 오늘 1시간 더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하려고 했는데 어제 진짜 바빴거든요. 그래서 딱 맞춰서 일어나가지고 운동을 못했네요. 오늘 사용할 이어폰인데요. 링크버즈입니다. 이 이어폰이 목소리만 깔끔하게 들리게 해주는 기능이 있다고 해서 스터디할 때 노래를 좀 틀어놓고 스터디원들한테 목소리 잘 들리는지 한번 물어보려고요. 일종의 실험. 혹시 음악 소리 크게 들려요? 아, 안 들려요? 알겠습니다. 강아지 소리는요? <laughs> 다행이다. 밖에서 짖고 있거든요. <laughs>
I can't get you out of my mind. It's like I feel it for the first time. Been thinking about you all night. I've been searching for this all my life. You're just my type. I've been looking for a boy who can treat me right. Your dark hair with those eyes so bright. They look into my soul and it sparks my life. Can I take you there? Can I take you there? Like it was the first time, do you remember? Can I take you there? Back to when we felt like this was forever. Can I take you there?
안녕하세요. 오늘도 집에서 운동을 해볼 건데 전에 제가 이번 주에 댄스 촬영을 하러 가거든요. 근데 립싱크 같은 걸 좀 잘 하려면 노래랑 익숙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노래를 들으면서 운동을 할 거예요. 핸드폰으로 노래를 듣고 그다음에 TV로 운동하는 영상 틀고 운동을 할 겁니다.
매트 위에 앉은 상태에서 양손 앞으로 꺼내서 네 발 기어가는 자세로 올라올게요.
제가 계속 노래 듣고 있는데도 TV 말소리가 되게 잘 들려요. 그래서 운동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습니다. 주변 소리는 다 들리는데 잔잔하게 BGM이 깔리는 느낌? 그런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집에서 오늘 이따가 실기 스터디 가야 되는데 그거 대본을 제가 준비해야 되거든요. 대본 준비를 하고 나갈 준비를 또 해보겠습니다.
3층 문이 닫힙니다.
요즘 진짜 자주 오는 두드림 스터디룸에 왔습니다.
우와, 저 목소리 출연해도 돼요?
네. 얼굴도 하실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10분이나 일찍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언니를 계속 찍으면 될 듯. <laughs>
눈 아프네.
오늘은 12번 방. 오늘 원고입니다. 경북과 강원 지역의 산불이 오늘로 나흘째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은 말할 때 먹먹하게 들리지 않고 제 목소리가 그대로 들려서 진짜 신세계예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여기 사연 또 우리 보내야 돼. 실수 관련 사연.
실수 많지, 실수. 리포팅하다 막 소리 빽빽 지르고.
야구 이제 막 하던데.
나 너무 떨려.
어, 왜?
나 우리 팀 우승할 것 같아.
개막해서?
어떡해.
아, 그니까 그 오늘 누가 김광현 계약했던데?
<clears throat> 서부 텍사스산 원유 모두 지난 2008년 이후 약 13년여 만에 최고가를 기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두고 대선을 이틀 앞두고 백주대낮에 공당의 대표가 중대한 폭력을 당한 건데 정치권은 물론이고 문재인 대통령도 민주주의에 대한 테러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렇게 유가가 급등한 것은
서울에서 선거운동을 하던 더불어민주당 송영길 대표가 둔기에 머리를 맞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정부가 대형 산불로 극심한 피해를 입은 강원도 강릉시와 동해시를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했습니다. 0619님이 보내주셨네요. 추디추디! 제가 지난주에 친구들이랑 친구들 가족이 모두 모여서 사진을 찍었는데요. 중간에 한 분이 저희 쪽으로 오시길래 예린아, 너네 삼촌 오셨나봐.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드렸는데 사촌 동생이야 라고 하더라고요. 어찌나 당황스럽던지. 저는 오늘 춤추러 갑니다. 오늘은 신림까지 가야 돼가지고 지하철 갈아타러 왔습니다. 이거는 무릎 보호대예요.
하시기 바랍니다. 화상치료, 흉터 치료의 중심 한가. This stop is Ulle. Ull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저는 아메리카노 하나 사들고 연습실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갔다 올게요. 저는 하루 마무리를 하려고 침대에 앉았습니다. 링크버즈로 노래 들으면서 오늘 일기 쓸 거예요.
오늘의 일기랑 내일 to-do list까지 다 적었습니다. 이게 오늘 하루 종일 제가, 아니죠. 어제랑 오늘 걸쳐서 소개해드린 링크버즈인데요. 받자마자 케이스 재질이 되게 신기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일반 플라스틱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에요. 알고 보니까 재생 플라스틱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친환경적인 제품이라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이어폰 선택할 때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충전. 이 제품은 10분 충전하면은 1시간 30분을 연속해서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고속 충전이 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 일주일 좀 넘게 사용을 해봤는데 배터리 때문에 불편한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이렇게 하루하루 링크버즈와 함께하는 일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정말 낀 듯 안 낀 듯 일상의 BGM이 잔잔하게 깔리는 그런 느낌이 이 소니 링크버즈만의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처럼 저는 음악 듣는 걸 되게 좋아하고 또 적막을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집에서도 라디오를 틀어놓는다거나 음악을 항상 틀어놓는데 밖에 나가서도 그래요. 저처럼 이어폰을 항상 끼고 다니시는 분들, 음악을 항상 들으시는 분들에게 아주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럼 저는 또 요거 끼고 넷플릭스 보다가 잠들 거예요. 제가 맥북을 쓰는데 이 소니 제품이 맥북이랑도 페어링이 잘 돼요. 그래서 보면서 자볼게요. 음질 진짜 최고.